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바다 올림이 없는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의 결과를 어, 계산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있어요. 비행기의 일 층과 이 층에는 각각 몇 명이 탈 수 있나요? 와, 비행기가 이 층까지 있나 봐요. 굉장히 큰 비행기인가 봐. 일 층에는 삼백사십이 명이 탈 수 있고 이 층에는 백십칠 명이 탈 수 있대요. 이 층까지 있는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나요? 그렇죠. 일 층에는 삼백사십이 명이 있고 탈 수 있고 이 층에는 그렇죠? 백십칠 명이 탈 수 있어요. 자, 요걸 하기 위해서는 자, 비행기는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는지 식을 써보세요. 아, 이거를 일 층에 있는 사람 수하고 이 층에 탈 수 있는 사람 수를 더하면 되겠죠? 자, 한번 더해볼까요? 일 층 삼백사십이, 일 층에 삼백사십이, 그리고 이 층에 백십칠 명, 이걸 더하면 되겠죠? 자, 일 층에 삼백사십이 명, 그리고 이 층에 백십칠 명인데 이거를 더하면 모두 비행기에 탈 수 있는 사람 수를 구할 수 있겠죠? 예, 좋습니다. 자, 우리 한번 삼백사십이 더하기 백십칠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해보자. 자, 어, 요거 그림 보니까 수모형이죠? 요 하나는 백모형이에요. 백모형이 지금, 음, 백모형이 지금 몇 개 있습니까? 한 개, 아이고, 이거 어렵다. 한 개, 두 개, 세 개 있어요. 삼백, 이건 십모형. 하나, 둘, 셋, 네 개. 그리고 두 개. 이건 삼백사십이죠? 백십칠이 있어요. 자, 할 때는 처음에 일의 자리부터 먼저 계산해야죠. 일의 자리. 이거에 일의 자리. 이에다가 칠을 더하면 구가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십의 자리 보자. 이게, 이거는 십의 자리. 십의 자리예요. 사, 사하고 일하고 더하면 오가 되겠죠. 오, 오. 자, 그 다음 백의 자리.
할 때는 일의 자리부터 하는 거예요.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백의 자리는 삼, 또 일 더하면 사. 그래서 사백오십구가 되겠죠. 자, 볼까요? 자, 일의 자리, 자, 어, 여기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사백오십구가 되겠죠. 자, 다음을 계산해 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에 이게 일의 자리 이렇게 자리수를 나누어요. 자, 일의 자리 오 더하기 일, 육이 되겠죠. 십의 자리 이 더하기 육, 팔, 팔십. 백의 자리 사 더하기 삼, 칠, 칠백팔십육. 아, 두 번째 문제 볼까요? 칠백육십사 더하기 이백삼십일이에요. 자리수를 맞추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사 더하기 일은 오, 일의 자리수는 오. 십의 자리 육에다가 삼을 더하면 구가 되겠죠? 구. 칠 더하기 이, 구. 구백구십오가 되겠습니다. 볼까요? 만나볼까요? 네, 칠백팔십육, 구백구십오 됐죠? 두 번째 문제 봅시다. 이거는 가로 문제네요. 자, 이렇게 가로로 된 문제는 세로로 바꿔줘야 돼요. 삼백오십사 더하기 백이십일은, 자, 자릿수를 맞춰야겠죠? 자릿수를 맞추자. 자, 일의 자리 사하고 일 더하면 오가 되겠죠. 오. 십의 자리 오 더하기 이, 칠. 백의 자리 삼 더하기 일, 사. 그래서 사백칠십오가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맞네. 사백칠십오. 어, 이제 문장으로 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가 제주도로 가는 비행기에 어른이 이백팔십이 명, 어린이가 백오 명 탔습니다. 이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탔을까요? 어, 이거는 어, 총 어른이 이백팔십이 명, 어른이 이백팔십이 명, 어린이, 어린이가 백오 명이 탔다고 합니다. 모두 몇 명이 탔, 탔을까요? 하니까 어른하고 어린이 수를 더하면 되겠죠? 이백팔십이 명 더하기 백오 명. 자, 자릿수를 맞추자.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 자, 일의 자리 이 더하기 오는 칠. 십의 자리 팔 더하기 영은 팔. 백의 자리 이 더하기 일은 삼. 아, 삼백팔십칠이 되네요. 자, 한번 볼까요? 네, 맞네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바다올림이 없는 세 자리 덧셈 계산은 자릿수를 맞추죠? 자릿수를 맞춥니다. 일의 자리부터 더한 값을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십의 자리, 백의 자리까지 더한 값을 차례로 적어줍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께서는 선생님이 다음에 음, 익힘책 어, 요거는 안 하고 여러분 음, 수학 익힘책 있어요. 어, 여러분 수학 익힘책 육 쪽하고 칠 쪽 여러분 한번 풀어보도록 합니다.